환자분은 고정식 교정장치를 장착했습니다. 이 장치는 교정치료가 끝날 때까지 치아에 부착하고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뺨, 혀, 치아 등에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점차 적응이 되지만 불편감이 심할 경우 진통제를 복용해도 괜찮습니다. 왁스를 사용하면 불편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식사할 때 교정장치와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잘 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익혀 구강 위생 상태를 청결하게 유지해야 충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칫솔을 45도 각도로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에 댄 상태에서 치아면을 쓸어내려 줍니다. 제자리에서 여러 번 반복하면서 치아 안쪽과 바깥쪽 모두 꼼꼼히 닦아줍니다. 장치가 있는 부분을 따라 칫솔에 진동을 주는 느낌으로 좌우로 닦으며 둥글게 회전시킵니다. 추가로 치간 칫솔이나 워터픽을 이용해 치아와 철사 사이의 음식물을 제거합니다. 양치질을 잘 하지 못하면 장치 주변이 변색되거나 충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른 오징어 같이 질기고 딱딱한 음식이나 엿이나 카라멜 같이 끈끈한 음식을 먹으면 교정장치가 떨어지거나 장치에 연결된 철사가 변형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장치가 손상되면 교정치료 기간이 길어집니다. 장치가 떨어지거나 철사에 찔려서 아픈 경우는 최대한 빨리 병원에 연락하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교정용 고무줄을 스스로 갈아 끼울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셔야 교정치료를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착용이 어려울 경우 병원에서 제공하는 사진이나 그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